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입니다. 오늘은 롬앤에서 신상 쿠션이 출시가 됐습니다. 롬앤 블룸 인 커버핏 쿠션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Go! 우선 외관은 핑크빛으로 되어 있어요. 기존에 출시됐던 누제로 쿠션의 핑크빛 유광 버전 같은 느낌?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퍼프는 물방울 모양의 퍼프인데 이 누제로 쿠션의 퍼프랑 거의 동일한 느낌입니다. 재질도 그렇고 만졌을 때 느낌도 그렇고 컬러만 이렇게 핑크빛으로 바뀐 느낌이에요. 제형은 처음 손에 닿았을 때부터 굉장히 실키한 느낌으로 펴발리는데 촉촉은 아니고 뭔가 매끈한 느낌의 텍스처입니다. 근데 이 느낌이 누제로 쿠션이랑 많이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두 제품을 이렇게 손에 펴발라 봤는데 거의 비슷하게 느껴져요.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누제로 쿠션이 살짝 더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누제로 쿠션, 베어 쿠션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붉고 어두운 느낌이었고 기존에 출시됐던 쿠션들 중에 약간 어둡다 싶은 쿠션들이랑 비교를 했을 때 주황빛을 굉장히 많이 띠고 있는 컬러감이었습니다. 이제 얼굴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한번 콩 찍으면 이렇게 묻어나오는데 이 안에 내장된 스펀지가 누제로 쿠션처럼 단단해서 양 조절이 좀 쉽게 되는 그런 스펀지인 것 같고 옆에다가 양 조절해가지고 얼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커버핏 쿠션이라서 되게 두껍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얇게 올라가고요. 밀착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얼굴에 착 붙으면서 얼굴 굴곡을 싹 커버해주는 느낌으로 발립니다. 그리고 얘가 실키한 텍스처라고 해가지고 저는 실키라는 단어가 붙은 쿠션들이 진짜 안 맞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촉촉하게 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쿠션 리뷰를 하니까 살짝 쫄아가지고 스킨케어를 좀 탄탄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막 발랐을 때는 이런 광채도 어느 정도 느껴지고요. 되게 얇게 올라가는데 커버력이 꽤 좋게 느껴져요. 그리고 향은 비누 향이 납니다. 약간 비누, 섬유유연제 이런 계열의 향이 느껴져요. 피부에 착 붙으면서 올라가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 컬러가 살짝 어두운 편이라 컬러 자체는 제 피부톤에서 약간 반톤 정도 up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살짝만 더 묻혀가지고 코 옆에 붉은기를 커버해볼게요. 이런 제형들이 이쪽에 터치가 많이 들어가면 들뜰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고 적은 터치로 여기 옆을 메운다라는 느낌으로 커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기가 커버가 됩니다. 커버력 되게 좋다. 이렇게 얼굴 반쪽에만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얇고 촉촉하게 올라가는데 커버력은 꽤 좋아요.
얼굴에 올라온 붉은기들을 한 겹으로 싹 커버를 해줍니다. 나머지 반쪽도 빠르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 얼굴에서 약간 건조한 느낌이 들게끔 올라가긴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깔끔하게 올라가는 느낌의 쿠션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 터치를 했을 때 굳이 여러 번 더 터치를 할 필요가 없는 그런 커버력과 그런 핏을 가지고 있는 쿠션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제형이 얇아서 그런지 커버핏 쿠션 치고 여기 올라와 있는 이 여드름이 한 번에 싹 가려지진 않고요. 이쪽에다만 양을 조금 더 해서 커버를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쌓으면 커버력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했을 때는 이 정도. 커버력이 진짜 좋다. 커버력이 조금 낮다 싶으시면 한 겹 더 레이어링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코 옆에 붉은기는 이렇게 커버가 됐고, 제가 전에 리뷰했던 클리오 쿠션처럼 뭔가 피부가 되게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는데 그것보다는 광이 조금 덜한 그 실크의 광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쿠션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펴발랐을 때는 이런 마무리감이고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바른 직후에 약간의 건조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제 피부 가까이에서 어떻게 커버됐는지 볼게요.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 피부가 되게 매끈해 보이지 않나요? 빛이 닿는 부분의 요철과 모공은 어쩔 수 없이 도드라지는 편인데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진짜 매끈하게 커버가 됐고, 조금 더 가까이에서 모공 커버력 이렇게 보시면 모공도 진짜 잘 메워줍니다. 이 나비존에 있는 모공들이 싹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코에 있는 블랙헤드나 모공도 깔끔하게 가려지는 편이고 옆에서 봐도 모공이 막 크게 도드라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코 옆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살짝 들뜰 것 같긴 한데 처음에는 각질 부각이나 들뜸 없이 매끄럽게 잘 발렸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팔자주름에도 얘가 살짝 끼일 것 같기는 한데 처음 바른 직후에는 끼임 없이 깔끔하게 발렸어요. 그리고 바른 직후에 눈가에서 주름 끼임이나 들뜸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도 모두 살펴봤고 이제 밀착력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꼭 찍어보면 자국이 생각보다 꽤 잘 남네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쿠션으로 두들겨서 정리를 해주면 생각보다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쿠션이 처음 바를 때는 어느 정도 광이 느껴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매트하게 바뀌는 게 눈에 보여요. 핸드폰에도 얼마나 묻어 나오는지 보면은 이 정도로 묻어 나옵니다. 이 쿠션 자체가 엄청 매트한 쿠션은 아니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묻어남이 적은 편은 아니었고 보시면 볼에 찍힌 자국도 살짝 남았어요. 근데 뭔가 이 피부 표현이 되게 블러를 싹 씌운 듯한 그런 느낌의 피부 표현입니다. 밀착력 테스트까지 마쳤는데 지금까지 느낌은 누제로 쿠션이 건성인 저한테는 너무 들뜸이 심해가지고 못 썼는데 누제로 쿠션만큼 얇은데 촉촉하면서 조금 더 피부 결점을 잘 커버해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바른 직후에 저한테서 건조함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이거 시간이 지나서 건조함이 살짝 없어진다 하면은 괜찮게 쓸 수 있을 법한 쿠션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게 왜 이제서야 출시가 됐지? 여름에 진짜 잘 쓸만한 쿠션 같거든요. 출시 시기가 굉장히 아쉬운 느낌입니다. 얼굴 반쪽에만 파우더 처리하고 지속력 보도록 할게요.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팩트 사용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 51분이고요. 저는 7시간 후에 다시 올게요. 안녕! 지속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31분. 7시간만 올려고 했는데 편집하고 뭐 하다 보니까 7시간 반 정도가 지났고요. 일단 피부 전체적으로 약간의 유분감이 올라옵니다. 파우더 처리 한쪽, 파우더 처리 안 한쪽 둘 다 비슷하게 번들거리는 느낌이 살짝 생기고요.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 유분감이 살짝 올라온 거 빼고는 무너짐이 느껴지진 않아요. 제가 건성이다 보니까 눈가랑 입가에서 건조함이 조금 느껴지고요. 피부 가까이에서 어떻게 무너졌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부 가까이에서 무너진 거 보면 지속력이 미친 것 같아요. 진짜 깔끔하게 피부에 완전 쫙 달라붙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봐도 막 어디 하나 지저분한 게 보이지 않지 않아요? 조금 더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시면 유분이 올라오면서 모공 커버됐던 것들이 살짝 벗겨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공 부각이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처음 발랐을 때처럼 완전 blurry한 느낌은 들지 않아요. 그리고 코 옆에도 되게 지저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커버력을 유지하고 있고 살짝 들뜨는 느낌이 있긴 한데 막 엄청 심한 느낌은 안 들어요. 끼임도 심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눈가에 약간의 주름끼임, 나만 알 수 있을 정도의 주름끼임이 생겼고요. 팔자주름이나 입가 주름끼임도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봤는데 원래 수정 화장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수정 화장 할 게 없어요. 진짜 피부에 자석처럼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쿠션이 굉장히 상향 평준화가 된 상태라서 더 좋아질 게 없을 것 같다라고 느꼈는데 최근에 클리오 쿠션도 그렇고 이 롬앤 쿠션도 너무 괜찮은데요? 그래도 이 쿠션 들고 다니시면서 수정 화장 하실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살짝만 묻혀서 파우더 처리해줬던 쪽에 수정 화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올리자마자 이 darkening이 너무 눈에 잘 띄네요. 제 피부보다 심하게 밝은 쿠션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darkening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 쿠션을 구매하시는 분들, 특히 베이지 컬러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화사한 피부 표현을 좋아한다 하시면 한 호수 정도 밝게 구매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반쪽 발라보니까 크게 darkening이 느껴지지 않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해주면 이렇게 번들번들하게 올라왔던 유분이 깔끔하게 싹 잡히고요. 건조한 피부에 이 쿠션 쓰고 파우더 처리까지 한 다음에 수정 화장을 하니까 이 앞볼에서 살짝 들뜨는 느낌이 있습니다. 굳이 수정 화장 안 해도 되니까 수정 화장용으로는 비추고 요 코 옆에서도 이렇게 들뜸이 생기네요. 모공 끼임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darkening이 제가 처음에 쿠션을 딱 찍었을 때는 darkening이 있다고 느껴졌는데 이렇게 반쪽만 발라놓은 거 보니까 막 darkening이 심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요 밑에만 싹 지우고 다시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쿠션 컬러가 이제 와서 봤는데 페탈 베이지 컬러더라고요. 이번에 좀 컬러가 주황빛을 돈다 싶었는데 약간 핑크 베이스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darkening이 있네요. 본래 컬러보다 많이 주황빛으로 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이어서 이 위에다가 수정 화장을 해보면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에 수정 화장을 했을 때는 볼 앞쪽에 들뜸이 막 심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이렇게 롬앤 블룸인 커버핏 쿠션 알아봤습니다. 제가 바로 전에 리뷰를 했던 클리오 쿠션이 건성분들을 위한 쿠션이라면 이번 롬앤 쿠션은 수부지나 지성분들을 위한 쿠션인 것 같습니다. 모공 커버력 너무 좋았고 커버력도 좋았고 지속력마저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건성에게는 약간의 건조함이 있을 수도 있어서 건성보다는 수부지나 지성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다 너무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걸 뽑자면 클리오 쿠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23호 컬러가 좀 많이 어둡습니다. 얘는 특히나 되게 주황빛이에요. 컬러감이 너무 별로이기 때문에 쿠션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이 친구가 언젠가 올리브영에 들어올 것 같거든요. 올리브영에서 꼭 컬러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얼굴이 약간 탔는데 까맣게 탄 게 아니고 약간 뻘겋고 까맣게 탄 그런 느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